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벤츠 E300 자가정비 벤돌이TV 벤돌이입니다. 오늘은 벤돌이 tensioner 외부 벨트 풀리 이렇게 벨트 세트 전체 교환 영상입니다. 네, 엔진에서 찌르륵 찌르륵 풀벌레 소리가 나시거나 짹짹짹 쌕쌕쌕 새 소리가 나신다면 DIY 교체를 추천드립니다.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물입니다. 일단 라쳇과 짧은 연결대가 있어야 하고요. 별각 볼트 2 10mm짜리와 2 12mm짜리, 육각 볼트 17mm, T20 별비트가 필요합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운전석 및 빨간 레버를 당겨서 본넷을 열고요. 공기 파이프 왼쪽, 오른쪽을 탈거하고요. 네. 앞쪽 엔진 커버를 탈거합니다. 탈거는 벤츠 로고 앞을 손으로 잡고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네, 그릴 커버도 탈거하고요. 네, 그리고 나면 벨트 세트가 보이는데요. 맨 바깥쪽을 감싸고 있는 벨트와 왼쪽부터 1번 풀리, 중간에 2번 풀리, 오른쪽 아래에 벨트 tensioner가 보입니다. 부품 번호는 tensioner가 A2722000270, 풀리 1번이 A2722021019, 풀리 2번이 A2722021419입니다. 벨트는 컨티넨탈 같은 거 사시면 되고 272980, 600239이나 6002390 사시면 됩니다. 네, 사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요. 우선 벨트를 빼려면 tensioner 오른쪽 하단에 핀을 꽂아서 고정해야 하는데요. 저는 핀 그런 거 없으니까 T20 별렌치를 이용하겠습니다. 우선 라쳇 공구 17mm 볼트를 끼우고 왼손으로 밑으로 누르고 오른손으로 핀 구멍에 T20 별렌치를 끼우시면 됩니다.
네, 눈으로 잘 안 보이니까 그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위치는 tensioner 오른쪽 하단 탈거 볼트 뒤쪽에 있습니다. 네, 한두 번 꽂다 보면 잘 꽂히실 겁니다. 네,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 벨트를 뺄 건데요. 벨트 빼기 전에 나중에 헷갈리지 않게 핸드폰으로 사진을 먼저 찍어 놓으시고요. 벨트는 tensioner부터 살살 빼시면 되고 어려운 거 없습니다. 네, 벨트를 빼고 한번 살펴볼까요? 특별한 거 없네요. 줄이 6줄이, 6개 줄이 있고 크랙도 없이 생생하네요. 네. 그 다음은 tensioner를 뺄 건데요. tensioner 양쪽에 E12 별각 볼트를 작은 연결대로 연결한 다음에 돌려서 빼겠습니다. 위에 거 아래 거 두 개 다 빼시면 되고요. 다 빼시면 tensioner가 분리되는데 tensioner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꽂아놓은 고정핀이 잘 붙어 있네요. 네. 그 다음 풀리 1번 E12mm로 돌려서 빼시고 풀리 2번 E10mm로 빼시고 네. tensioner 삼형제와 벨트가 사이좋게 있네요. 네. 그 다음에 부품이 준비되셨다면 교환하시면 되는데요. 네, 우선 1번 풀리부터 다시 끼울게요. 끼울 때 안쪽에 와샤가 있으니까 와샤를 먼저 끼우고 풀리를 끼우시면 됩니다. 네, 끼우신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두 번째 풀리 끼우시고요. 네, 끼우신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 tensioner 끼우시고, 네, 아래 위 조이시고, 그 다음에 벨트 다시 끼우시고, 네, 아까 핸드폰 찍은 걸로 꼼꼼하게 제대로 장착됐는지 확인하시고, 잘 됐으면 아까 고정핀 뺄게요. 네, 어려운 거 없습니다. 저처럼 사무실 직장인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시동을 걸어서 확인해 보니까 와우, 부드럽게 잘 돌아가네요. 이 냉각핀이 좀 시끄럽게 나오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에어파이프와 엔진 커버를 장착해 주시고요. 꼼꼼히 눌러주시고, 네, 꽝! 오늘도 벤돌이 미션 성공! 네, 오늘도 tensioner와 벨트 교환 비용을 DIY로 30만원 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벤츠 자가정비 벤돌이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정비 영상